네, 11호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이후 주목받고 있는 동네죠. 경기도 구리에 왔습니다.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개 지역이 토지거래허가구역 및 규제지역으로 지정되며 이를 피해간 구리로 눈길을 돌리시는 내 집 마련 수요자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구리 대장주로 꼽히는 e편한세상 인창 어반포레를 직접 임장하며 구리가 관심받는 이유는 뭔지, 단지의 입지적 특징은 어떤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제 뒤로 보이는 아파트가 구리역 초역세권 단지이자 구리 시세를 이끄는 대장주 e편한세상 인창 어반포레인데요. 이미 11호 대책이 발표되기 전인 이달 초 국민평형이라 불리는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11억 7,800만 원에 팔려 신고가를 썼고요. 대책 발표 이후에는 12억 원에 팔렸다는 소식이 들리기도 했던 단지입니다. 인창동 주택재개발 사업으로 조성된 이 단지는 단지 규모 자체가 크진 않습니다. 632가구 규모고 2021년 9월 입주한 5년차 신축 아파트입니다. 일반적으로 대장주하면 1000가구, 2000가구 이상의 대단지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e편한세상 인창 어반포레가 600여 가구에 불과하지만 대장주 타이틀을 갖고 있는 건 교통, 생활편의시설, 학군 등 입지적 강점이 크기 때문입니다. 우선 구리역이 걸어서 5분 거리인데요. 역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동에서 이동해도 10분이면 구리역에 갈 수 있습니다. 구리역은 경의중앙선과 지하철 8호선이 지나는데요. 기존에는 경의중앙선만 지났지만 암사역과 남양주 별내역을 잇는 별내선이 작년 8월 개통되면서 더블 역세권 입지가 됐습니다. 8호선 연장으로 잠실까지는 20분, 강남 광화문까지 40분이면 갑니다. 경의중앙선을 이용하면 용산까지 40분이면 갈 수 있어 서울 접근성이 좋다는 점이 이 단지의 큰 장점 아닐까 싶은데요. 강남이나 용산, 광화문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통근하기 편한 위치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단지 바로 앞에는 구리역 환승센터가 지어지고 있는데요. 환승센터는 쉽게 말해 지하철, 버스, 택시 등을 갈아타기 쉽게 하는 시설로 내년에 완공됩니다. 시설이 지어지면 대중교통 연계 편의성도 좋아질 예정입니다.
그렇죠. 지금 초역세권이니까 바로 역 앞에다가 그다음에 이제 지금 뭐 신규 거의 최근에 제일 진 신규니까 그래서 아마 여기 서울 분들도 많이 이쪽에 살고 계실 거예요. 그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넘어왔을 거예요. 편하니까. 예.
또 다른 입지적 장점은 단지 주변으로 백화점과 관공서, 병원, 공원 등 생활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다는 건데요. 롯데백화점이 도보 10분, 롯데아울렛은 도보 20분 거리에 있고 남양주의 현대프리미엄 아울렛은 차로 10분이면 갑니다. 네, 한양대 구리병원도 걸어서 20분이면 갈 수 있고 단지 바로 앞에는 85,000제곱미터 규모의 인창중앙공원이 있는데요. 역세권 단지이자 공세권 단지라는 점도 살고 계시는 입주민들이 꼽는 장점 중 하나입니다.
또 구리시 멀티스포츠센터, 구리시립체육공원, 왕숙천 생태습지도 도보거리에 있습니다. 구리역을 중심으로 상권 형성도 잘 돼 있는데요. 구리역 인근에 전통시장과 곱창골목이 붙어있는 돌다리 상권이 있고 구리역공원과 롯데백화점 옆에는 은행과 병원, 영화관, 학원 등이 입점해 있는 근생빌딩들이 대부분 공실 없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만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 돌다리 상권 인근으로 모텔촌이 형성돼 있고 노래 연습장과 호프집들이 몰려있어 취객이나 소음으로 인한 민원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학군이나 교육 환경을 살펴보면요. 단지 바로 앞에 학교가 있는 초품아 단지는 아니지만 건원초, 구지초가 걸어서 10분 정도, 동구초, 인창초가 15분 정도 걸립니다. 구지초와 동구초는 통학하려면 큰 도로들을 건너야 되긴 합니다. 건원초는 중앙공원을 통과해 가면 돼서 자녀 안전 걱정은 덜할 것 같은데요. 인창중과 인창고도 도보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학원가는 구리역 인근 근생에 밀집돼 있는데요. 단지 인근에 초등학교가 많고 단지 내엔 어린이집이 있어 미취학 자녀부터 초등학생 자녀를 키우는 분들은 선호하실 만합니다. 네, 주변 환경을 둘러봤으니 이제 단지 자체의 특징을 확인해 보면요. 일단 경사면에 지어졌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제 옆으로 보이는 게 문주가 설치돼 있는 단지 입구인데요. 정비사업 과정에서 평탄화 과정을 거치면서 단지 내부는 평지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아파트 정문으로 가려면 언덕을 오르긴 해야 되는데요. 입주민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렇게 지하주차장 출입구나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이동을 하면 언덕을 오를 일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e편한세상 인창 어반포레는 소형 타입인 39제곱미터, 즉 18평부터 25평, 34평으로 구성돼 있어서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 출퇴근하는 1인 가구가 살기에도 적당할 것 같고 3, 4인 가구가 거주하기에도 편리할 것 같은데요. 가족 구성원이 많거나 대형 타입을 선호하는 분들은 선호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대단지는 아니지만 커뮤니티 시설도 마련돼 있습니다. 헬스장과 골프 연습장, GX룸, 경로당 등이 있는데요. 헬스장은 한 달에 5,000원이면 이용 가능하고 골프 연습장은 한 달에 10,000원 정도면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국평 기준 관리비는 한 달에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지금 단지 안에 들어와서 걸어보고 있는데요. 이 외벽을 보시면 커튼월로, 그러니까 즉 유리 외벽이 적용이 돼 있어서 이 아파트가 구리 내에서는 처음으로 커튼월룩이 적용된 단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고 동간 간격이 되게 널찍널찍해서 살기 좋아 보입니다.
네, 또 하나 체크하셔야 할 점은 지상철인 경의중앙선이 단지 바로 앞을 지나는 만큼 역과 가까운 동의 저층은 소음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건데요. 소음 여부는 상대적인 거다 보니 실거주하실 분들은 직접 현장에 오셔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규모 대비 거래량은 탄탄합니다. 올해 약 60건 거래됐는데요. 가격은 꾸준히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34평이 이달 11억 7,800만 원에 거래됐고 25평도 이달 최고가 9억 원에 팔렸습니다. 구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아니고 비규제 지역이라 갭 투자가 가능하고 LTV 축소도 적용받지 않습니다. 현재 34평 기준 호가는 12억 원 선입니다.
신축에다가 위치도 좋고 그러니까 일단 선호도는 좋아서 그러니까 거래신고 보면 실은 이전에도 꾸준하게 다른 구축보다는 어반포레는 계속 7, 8개에서 매달 팔렸지. 그래 그게 난리 나가지고 그렇게 안 팔리던 거 이렇게 그런 게 팔리지 뭐 특별히 뭐 저간 건 없어요. 이게 휩쓸려서 하나 두 개 정도지 12억 이상으로 올려놔가지고 손님들 눈은 아예 딱 끊겼고 그래서 그 하나가 5구 하나가 9억 9천 12억 이렇게 팔리고 나니까 10억 이하는 없고 10억 이하는 없고 이렇게 돼가지고 광고도 집주인들도 다 10억으로 해달라 그러니까 10억으로 올리니까 손님은 뚝 끊겨졌고.
네. 11호 대책의 수혜지라는 평가를 받는 구리의 대장주 e편한세상인창 어반포레를 둘러봤습니다. 역세권 공세권이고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신축 단지라는 장점이 돋보이는 단지였습니다. 앞으로도 헤럴드경제 부동산 360은 다양한 임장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